루마야의 아들 베가 17년에 유다왕 이오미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위에 나아갈 때 나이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치리하였으나, 그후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 이스라엘 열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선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퇴사를 드리며 분양하였더라. 이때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왕 르말라의 아들 베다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게 하여 아하스를 에오사스나 이기지 못합니다. 당시에 아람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아스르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다. 이제 아람왕과 이스라엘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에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고 여호와의 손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하여 아스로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더니 아스로 왕이 그 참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담메색을 쳐서 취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로 옮기고 또 루신을 죽였더라. 아스 왕이 아스로왕 디글락 빌레세를 만나러 담메색에 갔다가 거기 있는 단을 보고 드디어 그 구조와 제도의 시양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었더니 아스왕이 타메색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스왕이 타메색에서 보낸 모든 것대로 단을 만든지라. 왕이 타메색에서 돌아와서 단을 보고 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들이되, 자기의 번제와 소제를 불사르고, 또 전제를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단에 뿌리고, 또여호와의 앞, 곧전 앞에 있던 놋단을 옮기되, 세단과 여호와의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단 북편에 두니라. 아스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하여 가로되 아침 번제와 저녁 소제와, 왕의 번제와 그 소제와 모든 국민의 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를 다이큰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재물의 피를 다그 위에 뿌리고 오직 놋다는 나의 물을 이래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아가 아스 왕의 모든 명대로 행하였더라. 아스 왕이 물두멍 받침에 여판을 떼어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아스루 왕을 인하여 여호와의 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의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열조와 함께 자매, 가위성의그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하스 12년에 엘라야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을 치리하며 여호와 부시의 아들 행하였으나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스루 왕살만의슬이 올라와서 호세아를 친 거로 호세아가 신복하여 조공을 드리더니 저가 애굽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대로 아스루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아스루 왕이 호세아의 배반함을 보고 저를 옥에 금고하여 두고 올라와서 그온 땅에 들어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3년을 애워 쌌더라. 호세아 9년에 아스루 왕이 사마리아를 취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아스루로 끌어다가 칼라와 고산 하벌 하숫가와 메대사람의 여러 고에 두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사람의 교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의 세운 윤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만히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전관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저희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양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를 경노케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치 말라 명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로 이스라엘과 유다를 경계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윤리를 지키되 내가 너희 열조에게 명하고 또 나의 종 선지자들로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저희가 듣지 아니하고 그 목을 굳게 하기를 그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저희 열조의 목 같이하여 여호와의 윤리와 여호와께서 그 열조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조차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하사 본받지 말라 하신 사면 이방 사람을 본받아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두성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성신을 숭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슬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노를 격발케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심히 놓아사그 앞에서 제하시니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습니다. 유다도 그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의 세운 이율례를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붙이시고 심지어 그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타이세 집에서 찢어 나누시매 저희가 느바세 아들 여로보암으로 왕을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를 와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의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종 모든 선지자로 하신 말씀대로 심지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제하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아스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미쳤더라. 아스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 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저희가 사마리아를 차지하여 그 여러 성읍에 거하니라. 저희가 처음으로 거기 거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치 아니한 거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혹이 아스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급에 옮겨 거하게 하신 열방 사람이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 신이 사자들을 저희 가운데 보내매 저희를 죽였사오니 이는 저희가 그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스르 왕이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하나를 그곳으로 데려가되 저로 그곳에 가서 거하며 그땅 신의 법으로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이에 사마리에서 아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하나가 와서 베델레거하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 것을 가르쳤더라. 그러나 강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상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에 지은 여러 산당에 두되 강 민족이 자기의 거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숫꽃 분옷을 만들었고 굿사람들은 메르가를 만들었고 하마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파스와 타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저희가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저희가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저희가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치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하신 윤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존행치 아니하는도다. 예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다른 신을 정의하지 말며, 그를 숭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천팔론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만 너희가 종이하여 그를 숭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윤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너희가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정외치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저희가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그 여러 민족이 여호를 경외하고 또그 아로색인 우상을 섬기더니 그 자자 손손이 그열주에 행한 것을조차 오늘까지 그대로 하니라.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3년에 유다 왕아하세 아들 히스비아가 왕이 되니 위에 나아갈 때 나이 이십 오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아비라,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여러 산단을 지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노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풍연함므로 그것을 부수고, 누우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영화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기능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저와 함께하시네 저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아스르 왕을 배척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사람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4년곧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7년에 아스르 왕 살만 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애웠었더라 3년 후에 그 성이 함락되니 곧히스기야의 6년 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9년이라. 사마리아가 함락되며 아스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아스르에 이르러 한라와 고산하볼 하숫가와 메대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저희가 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존행치 아니하고 그 언약을 배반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려 듣지도 아니하며 행치도 아니하였습니다라. 히스기야왕 14년에 아스루 왕사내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취함해 유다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보내어 아스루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아스루 왕이 곧은 300탈란트와 금 30탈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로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가 이에 여와의 호 전과 왕궁 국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그때에 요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전문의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아스루 왕에게 주었더라. 아스루 왕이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기로 대군을 거느리고 라기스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서 히스기야 왕을 치게 하네. 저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라. 저희가 올라가서 윗목 수도 곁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이르러 서니라. 저희가 왕을 부르히 힐기야의 아들 국내 대신 엘리야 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사비 아들 사관 이오아가 저에게 나가니 납사계가 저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구하라 대왕 아스르 왕의 말씀이 너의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계계와 용력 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냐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이제 네가 저 상난강 대지방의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 손에 찔려 데려갈지라 애굽왕 바로는 무릇 의뢰하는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너희가 혹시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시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단과 제단을 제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하기를 예루살렘 이단 앞에서만 숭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이제 너는 내주 아수로왕과 내게하라 네가 만일 그 말탈 사람을 낼수 있다면 나는 네게 말 이천 편을 줄이다. 네가 어찌 내주의 신복 중 지극히 작은 장군 하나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병고와 기병을 얻은 듯하냐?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 거야? 이제 이곳은멸하를 올라왔겠느냐? 여호와께서 저는 내게 이르시기를이 땅으로 올라와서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희귀하의 아들 엔리야 김과 샘나와 요아가 납사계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게 싸우니, 청컨대, 아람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데 유다 방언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납사계가 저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내네 주와 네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위에 앉은 사람들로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배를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납사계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 방원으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가로대. 너희는 대왕 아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희석이야에게 속지 말라. 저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희석이야가 너희로 여호와를 의뢰하라 하면 듣지 말라. 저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점령 우리를 건지실지라이 성이 아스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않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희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아스르 왕이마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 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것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나는 감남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시스기야가 너희를 멸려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듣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그 땅을 아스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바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수발와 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열국의 모든 신 중에 누가 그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능히 건지겠느냐? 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에 힐기야의 아들 국내 대신 엘리야 김과 서기관 샘나와 아사비 아들 사관 이와가 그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납삭의 말을 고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골근배를 입고 여와의 호 전에 들어가서 국내 대신 엘리야 김과 서기관 샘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골근배를 입혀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내 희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곤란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가 임산하였으나 배산할 힘이 없도다. 락사계가그주아스루 왕의 번음을 받고 와서 사신 하나님을 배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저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을 인하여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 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이와 같이 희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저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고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아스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바 나를 능욕하는 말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명을 저의 속에 두어 저로 풍문을 듣고 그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그 본국에서 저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라사개가 돌아가다가 아스르 왕이 이미 라기스에서 떠났다함을 듣고 림나로 가서 왕을 만났으니. 왕이 거기서 싸우는 중이더라. 아스르 왕이 고수 왕 비려하가가 나와서 더불어 싸우고자 한 다음을 듣고 다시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며 가로되 너희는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할 이루기를 너의 의뢰하는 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아스르 왕의 손에 붙이지 않겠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아스르의 여러 왕이 열방의 행한바 직면한 일은 네가 들었나니 네가 어찌 구원을 얻겠느냐. 내네 열정 멸하신 열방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셋과 델라살에 있는 에덴족속을 그날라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마도왕과아르바도왕과 스발와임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하여 가로되 그룹들로 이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조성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사내립이 사신 하나님을 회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스르 열왕이 과연 열방과 그 땅을 황택케하고또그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저희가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 곧 나무와 돌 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우리를, 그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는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아모스 야들 이사야가 히스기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아스로 왕사네립가 달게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아스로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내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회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내가 사자로 주를 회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지경 끝에 들어가며 그 동산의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렸노라 하였도다. 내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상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그거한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란 나니. 저희는 마치 들의 풀 같고 나물 같고 지붕의 풀 같고 자라기 전에 마른 곡초 같으니라. 내 거초와 내 출입과 내가 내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안노니 내가 내게 향한 분노와 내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로 내 코에 꿰고 자갈을 내 입에 먹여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또 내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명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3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족 속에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가 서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스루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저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스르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스르 왕 사네립이 떠나 돌아가서 이누에에 거하더니 그신미스록의 묘에 경비할 때에 아드란멜렉과 사레셀이 저를 칼로 쳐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에그 아들 에살 하더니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